오늘은 왁스를 부셔보려고 제가 그냥 냉장고에 10분 올려왔어요. 한번 왁뿌말랑이 해가지고 부셔볼게요. 차가워. 한번 부셔볼게요. 예쁜 쪽에다가. 에? 안 부서져? 귀여워. 안 부서지네? 에? 아, 잠깐만요. 안녕하세요. 지금 살짝 깜짝, 살짝 이게 좀 안 돼가지고 실온에 살짝 놔뒀단 말이에요. 한번 지금은 될지 부셔볼게요. 와, 극락이다. 아, 처음 먼저 팍 할걸. 너무 살살 눌렀나봐. 앞으로 이런 거 조그마한 애들 앞으로 막 이렇게 부시는 극락으로 살 듯. 자, 그리고 지금 ASMR 할게요. 아까부터 ASMR이긴 하지만. 완전 탱탱함. 찢어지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. 대박이죠. 완전 소리 완전 극락이야. 왁스 다 어디 감 대체. 안에 느낄 때 살짝 왁스가 있어. 왁스가 살짝 있어가지고 부시는. 그럼 오늘 왁스 부시기 영상은 여기까지. 소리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플리즈. 바이바이.